잘 배우겠습니다. 여섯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는 머경입니다. 오늘은 앞서 쇼츠에서 선보였던 미니언즈의 기타 치는 스튜어트 키캡을 쇼츠에선 차마 모두 살릴 수가 없어 풀 버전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럼 미니언즈 키캡 제작 과정 들어가시죠. 노란색 폴리머 클레이를 꺼내 부드러워지도록 뭉쳐줍니다. 충분히 풀어지면 둥글게 빚어 알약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어두운 빨간색 클레이를 조금만 꺼내 빚은 다음 노란 알약 위에 올린 후 클레이 툴을 사용해 알약 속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입을 다듬어준 다음 클레이를 조금 더 떼서 면도칼로 눌러 커피콩, 아니 혓바닥을 만들어준 뒤 입 안에 안착시켜줍니다. 혓바닥을 만들었으니 임플란트를 심을 차례입니다. 실리콘 붓을 사용해 치아가 들어갈 공간을 확보해준 뒤 흰색 클레이를 적당히 늘려주고 쓸 만큼만 자른 다음 사 등분을 해서 하나씩 치아를 심어줍니다. 치아 교정을 전체적으로 한번 해준 뒤에 노란색 클레이로 피부를 이식해줄 겁니다. 조그맣게 떼어준 클레이를 반으로 잘라 살짝 사선이 되도록 붙여줍니다. 이음새가 사라지도록 실리콘 붓으로 다듬어주고 눈이 들어갈 위치를 잡아줍니다. 흰색 클레이 하나를 심어줬는데 좀 그렇게 생겼네요. 노란색 클레이를 길게 늘려 입 주변을 둘러가며 붙여준 뒤 실리콘 붓을 사용해 전체적으로 다듬어 이음매를 없애줍니다. 흰색 클레이를 추가로 꺼내 둥글게 뭉쳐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 눈이 들어갈 위치를 클레이 툴로 한 번 더 크게 표시해줍니다. 방금 만든 흰자를 올려주고 실리콘 붓으로 다듬은 뒤 갈색 클레이를 가져와 눈동자 위치를 잡고 눈동자를 올려줍니다. 원작에서 스튜어트의 눈동자는 목성이 담긴 갈색이지만 여기서는 기술적 한계가 담긴 그런 갈색을 올려줬습니다. 이번엔 송곳을 사용해 동공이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주고 아주 조그맣게 검정색 클레이를 올린 뒤 동그랗게 뭉친 노란색 클레이를 평평하게 눌러 반을 잘라 눈을 감겨줍니다. 흰색 클레이를 잘라 눈동자에 하이라이트까지 넣어주면 입과 눈동자가 완성입니다. 부어서 경화시킴과 동시에 흡진기를 꺼내줍니다. 표면을 잘 보시면 먼지가 자글자글하게 묻어있는 지저분한 모습이라 그라인더를 사용해 표면을 갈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모습입니다. 엉덩이 자국은 어차피 바지를 입힐 거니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목욕 재개한 라바의 모습을 잠깐 감상하시죠. 이번엔 파란색 클레이를 사용해 바지를 만들어 입혀줄 겁니다. 클레이를 잘게 잘라주면 뭉치기가 쉬워집니다. 둥글게 빚어서 꾹 눌러주고 니퍼로 잘라 한 조각을 떼서 바지를 입혀줍니다. 면도칼로 둥글게 잘라 나온 부분을 정리해주고 실리콘 붓으로 평평하게 다듬어줍니다. 파란색을 하나 더 눌러 네모나게 정리해주고 붙여줍니다. 멜빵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걸 오버롤이라고 하나요? 엉덩이를 토닥토닥 해주고 클레이를 또 하나 잘라 사 차원 주머니를 만들어 붙여준 다음 클레이 툴로 양쪽에 호주머니 부분도 살려줍니다. 이번엔 은색 클레이를 꺼내 단안경을 씌워주려 합니다. 클레이를 얇고 길게 늘려준 뒤 도넛 모양으로 만들어준 다음 순간 접착제를 꺼내 이쑤시개에 묻혀 눈 주변을 둘러가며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그 위에 단안경을 붙여줍니다. 시야를 해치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펼쳐준 뒤 면을 평평하게 다듬어줍니다. 은색 클레이를 또 한 번 사용해 작은 알약 모양을 만들어 잘라 안경 옆면에 붙여줍니다.
안경끈을 연결해주는 경첩 부분입니다. 다음은 검정색 클레이로 안경끈을 만들어주겠습니다. 길게 늘린 검정색 클레이를 두 개 붙여 끈을 씌울 부분에 접착제를 발라주고 안경끈을 붙인 뒤 잘은 안 보이지만 반대편까지 둘러주고 면도칼로 잘라 끈을 정리해줍니다. 스튜어트의 모습이 조금 보이는 것 같나요? 송곳으로 안경에 홈을 만들어줍니다. 상, 우, 좌, 하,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마킹을 하나씩 추가해줍니다. 클레이를 자르고 한 번 더 자르고 두 번 더 잘라 방금 만든 홈에 모두 붙여줍니다. 그라인더를 가져와 바지 양쪽에 구멍을 내줍니다. 그리고 검정색 클레이를 동그랗게 빚어 반으로 잘라 신발을 신겨줍니다. 다음은 스튜어트가 연주하는 기타입니다. 갈색 클레이를 동그랗게 빚어 대충 이 대 삼 비율로 잘라주고 둥글게 빚어 서로 붙여줍니다. 스튜어트 본체의 크기를 한번 맞춰보고 반으로 잘린 호리병을 조금 다듬어 납작하게 펴준 뒤 클레이 툴로 울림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기타를 조립해준 결을 따라 면도칼로 하나하나 잘라서 올려줍니다. 나머지 면들도 모두 올려주고 실리콘 붓과 클레이 툴을 이용해 전체적으로 다듬어준 다음 송곳으로 나사홈을 내줍니다. 기타줄을 고정시켜줄 브릿지가 들어갈 홈을 만들어주고 은색 클레이를 아주 잘게 쪼사서 방금 만든 나사홈을 모두 메워줍니다. 가죽색 클레이를 잘라 방금 만든 브릿지 부분에 붙이고 기타 몸통에 들어간 갈색 클레이를 꺼내 넓적하게 펴준 뒤 가죽색 클레이를 올려 핫도그처럼 접어 말아줍니다. 기타 몸통에 연결한 다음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크기를 보니 키캡엔 안 들어갈 것 같아 한 번 더 잘랐습니다. 조금 애매한 것 같은 비율이지만 그래도 몸통에 붙여준 다음 곳곳에 흠집을 내서 야자나무 같은 질감을 내줍니다. 다음은 헤드 부분입니다. 또 가져온 클레이를 네모나게 자르고 칼로 겉모양과 나무의 질감을 전체적으로 내줍니다. 세배속이니 그냥 봐줘! 헤드 부분에 기타줄을 고정할 홈을 만들어주고 넥과 헤드를 연결해준 다음 기타줄을 만들어줍니다. 클레이를 아주 얇게 늘려 기타줄을 만들어 브릿지에 붙인 다음 길게 늘려 잘라줍니다. 헤드 부분에 붙여주고 나머지 기타줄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줍니다. 원래는 기타줄을 네 가닥으로 하려 했는데 기타의 몸통이 전체적으로 가려지는 느낌이라 세 줄만 달기로 당사자와 원만히 합의했습니다. 방금 만들어둔 구멍에 맞춰 삐져나온 기타줄을 모두 다듬어주고 하단부에 새들을 올려 붙여 기타줄을 잡아줍니다. 은색 클레이를 또 조금 잘라 기타 헤드 부분에 붙여줍니다. 위치를 살짝 수정해주고 나머지 볼트도 붙여줍니다. 이번엔 흰색 클레이를 길게 늘려 짧게 잘라 헤드 옆 부분에 프랑켄슈타인처럼 붙여줍니다. 커다란 볼트가 마음에 들지 않아 새로 갈아줬습니다. 이렇게 손톱만한 기타가 완성입니다.
미니언즈와 키캡의 크기를 비교해보니 이대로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엄습하네요. 포지션을 바꿔 누운 채로 기타를 쳐야겠습니다. 무차별하게 엉덩이를 깎고 깎고 또 깎아줍니다. 이 정도면 엉덩이 깎는 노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날 때쯤 하단 몰드에 올리고 성공했던 케이스와 크기 비교를 해줍니다. 기타만 빼면 들어갈 것 같은데 기타가 관건이네요. 기타를 한번 잡아줬는데 잊어버린 게 있습니다. 바로 멜빵인데요. 바지가 흘러내리면 그걸 보는 고통은 우리의 몫이기 때문에 메다닥 멜빵을 만들어 왼쪽과 오른쪽에 달아주고 잘 다듬어줍니다. 틈새 시장으로 기타와 키캡을 비교해봤는데 꼬댔습니다. 여기서 기타를 축소시키지 않으면 참사가 또 날 예정입니다. 그렇다고 이걸 새로 만들어? 두 번 일하는 게 가장 싫습니다. 그렇게 자신과의 타협으로 완성된 기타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타를 잡아줄 팔과 손입니다. 뾰족한 그라인더로 팔이 들어갈 부분을 파주는 모습입니다. 노란색 클레이를 길고 얇게 펴서 적당한 길이로 잘라준 다음 잘 구부려서 길이가 알맞은지 확인하고 스튜어트 본체에 순간 접착제를 발라준 다음 기타를 잘 안겨줍니다. 갑자기 손까지 생긴 모습인데요. 동그랗게 빚은 검은색 클레이를 반으로 잘라 동글납작하게 손목을 만들어 붙여주고 동그랗게 또 빚은 클레이를 면도칼로 두 갈래 흠집을 낸 다음 살짝 눌러주면 강아지 발 같은 손이 완성입니다. 영상에서도 보실 수 있듯 마구잡이로 떨어지는 팔과 손을 감당할 수 없었기에 기타를 먼저 붙여주고 나머지를 기타에 고정시켰습니다. 스튜어트 본체 완성입니다. 이제 이 기타 치는 스튜어트를 키캡에 담을 차례입니다. 키캡 상단 몰드를 가져와 유브이 레진을 가득 부어주고 모서리에 있는 기포만 긁어 라이터로 제거해준 뒤 나머지는 알아서 빠지도록 방치해줍니다. 하단 몰드를 꺼내 유브이 레진을 붓고 이쑤시개로 잘 펴준 다음 삼 분간 일 차 경화를 시켜줍니다. 그 위에 또 레진을 소량 올리고 기포를 잘 제거해줍니다. 기타를 든 스튜어트를 올려 잘 배치해주고 빈틈없이 잘 누웠는지 확인한 다음 또 삼 분 경화시켜 고정시켜줬습니다. 이젠 잘 들어가기만을 바라는 마음이네요. 기포를 방지하기 위해 레진액을 흠뻑 묻혀줍니다. 모든 신경을 들여 구석구석에 들어찬 기포를 최대한 빼주고 레진을 골고루 묻혀줍니다. 레진을 낭비하는 과정이 아닌 완벽한 하나를 만들기 위한 정성이 첨가됐습니다. 입수 전 마지막 과정으로 라이터로 지져 혹시나 있을 기포를 태워줍니다. 조심스럽게 입수한 다음 충분히 경화시켜줍니다. 위로 육 분, 아래로 삼 분, 총 구 분 동안 경화시켜줬습니다. 거칠지만 조심스럽게 분리해주도록 합니다. 안전하게 똑 분리됐는데 정말 다행히도 우선 크게 삐져나온 부분은 보이지 않네요. 기타가 위아래로 조금씩 삐져나왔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허용 범위라고 생각합니다. 기포도 살짝 보이긴 하지만 열악한 환경에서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한 것 같네요. 하단 몰드에서 조심히 분리시켜주고 니퍼를 사용해 전체적으로 모두 다듬어주면 미니언즈의 기타 치는 스튜어트를 담은 키캡 최종 완성입니다. 오른팔 위에 있는 기포 한 방울이 정면에서 눈에 띄지 않아 다행이네요. 아까 라이터로 지지다가 마이야르가 참 잘된 마시멜로 같은 기타 헤드가 눈에 띄네요. 이에스씨키에 부착해보겠습니다.
시선이 느껴지십니까? 오늘 컨텐츠의 마지막을 장식할 선물용 포장상자입니다. 가운데가 랩으로 되어 있어 키캡을 넣기 안성맞춤이네요. 방금 만든 스튜어트 키캡을 가져와 잘 위치시켜 닫아줍니다. 이렇게 미니언즈의 기타 치는 스튜어트를 담은 키캡 포장까지 완성입니다. 마치기 전에 다음 영상의 주제를 살짝 스포하자면 최근에 호그와트 레거시, 선즈 오브 포레스트 오랜만에 재미있게 즐겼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크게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벌써 삼월이 시작됐네요. 모든 분들도 이번 달 잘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까지. 끝!